나의 바다, 샤론 최옥화. 마지막 차가운 미소를 하얀 날개로 덮고 먼 길 떠나간 내 사랑. 간혹 이슬처럼 흐르는 눈물은 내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운명 같은 바다를 만들고 갈매기 한 마리 키웠습니다. 때로는 폭풍 같은 파도가 일고 고래 한 마리 살지 않는 나의 바다. 청옥 푸른 바다 동백에 띄운 나의 시를 갈매기가 노래합니다.
네, 최옥화 선생님의 나의 바다였습니다.